할렐루야. 네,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늘 좋은 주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동안 행복하시죠? 네, 지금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 살고 나서 천국에 올라 더 행복할 것입니다. 에, 오늘은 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과 빌립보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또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곧 누구신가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문제, 의문이 있다면 예수라는 그분은 도대체 누구인가, 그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것이 궁금합니다. 그분이 평범한 사람이고 석가모니나 공자 같은 사람이었다라면 구태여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본체가 하나님이시고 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이 땅에 육신을 남기지 않고 본향인 하늘나라로 돌아가신 분이시고 또 우리 구세주로 존경과 영광을 홀로 받으시게 추대하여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 또 퍼펙트 갓이고 또 완전한 사람, 퍼펙트 맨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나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 첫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성경은 그분 자신에 관한 것이라고 자신이 스스로 선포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은 그분에 관한 것이라고 그분 자신이 담대하게 선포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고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뿐만 아니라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할 뿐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존재이십니다. 쉽게 말하면 모르는 것이 없고 못하는 일이 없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르기를 사람들은 자기보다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들의 모든 다투는 것의 최후 확장이라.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 말했습니다. 그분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빛으로 생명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살아가시면서 단 삼 년을 가르치시고 전도하고 치유하는 세 가지 사역을 마치고 어, 승천하신 분이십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위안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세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비유로 말하고 창세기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특이한 전도 방법이십니다. 그분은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고 어, 또 제자들도 알아듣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병을 낫게 치유하고서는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역효과를 노리는 사람들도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지 말라고 하면 할수록 더 잘나는 효과를 이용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보면 귀 먹고 말 듣는 사람을 고치시면서 에바다 하고 경고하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하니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말 못하는 사람들도 말하게 하니라고 소문이 크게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laughs> 예수님은 기가 막히게 네, 특이한 전도 방법을 쓰셨습니다. 네 번째, 원격 조정식 치유 방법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되어 유대인의 장군들을 보내어 구원을 요청합니다. 장로들을 보내서 유대인의 장로를 보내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에 에, 집으로 가시는데 백부장이 주여 오시는 수고를 하지 마시옵소서. 그저 한 말씀만 하시면 하여 주시면 제 종이 살아나리라 하니 예수님이 감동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느니라 하면서 현장에 가지 않고 원격 조종으로 치유를 했습니다. 즉 낫게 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어, 하나님의 인치신, 어, 인치하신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에, 이거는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어, 사도 요한이 글을 남겼습니다. 성경에. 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예수님의, 에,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는 그 정체를 스스로가 밝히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일곱 가지 정체성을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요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 두 번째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나는 양의 문이라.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음, 내가 진실로 너, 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어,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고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꿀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 음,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 다섯 번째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 내가 믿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래 하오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고, 어, 알았거라면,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로 알았으리라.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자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하시면서 요한복음, 음, 요한복음에서 자신의 일곱 가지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직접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말씀을 하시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생명의, 생명의 말씀을 주신 우리 예수를 전격적으로 믿고 또 이를 믿고 보증하면서 또 이를 따르면서 어, 이를 주제로 전도하면서 어, 세상의 에, 모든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어, 설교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네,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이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